난 라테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약간 우유 맛이 느껴지는 커피는 더더욱 안 마셔요. 아메리카노 너무 써? 그건 너가 잘하는 집을 안 가서 그래. <laughs> 그건 너가 잘하는 커피집을 안 가서 그래. 잘하는 집 가면 달라. 이 향부터 달라. 원두의 향부터 달라요. 자. 푸차가 뭐예요? 설마 프랜차이즈를 줄여서 푸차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그건 진짜 억함이야. 야, 프랜차이즈 누가 푸차라고 줄여 말해. 요즘 다 푸차라고 한다고? 왜? 나 진짜 처음 들어봐. 나 빼고 다 푸차라고 부른다고? 구라치지 마. 푸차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는데 완전? 야, 말하는데 별로 차이가 안 느껴지는데 왜 줄이는 거야, 사? 이거 봐봐. 프랜차이즈. 아, 1초밖에 안 걸렸어. 푸차. 1초 걸렸어. 뭔가 똑같은 시간으로 걸리는데 굳이 이제 줄일 필요가 있나? 푸차!
샤메
프랜차이즈! <laughs>
뭐 내 가이저도 줄이는데 뭐.
방금 좀 개 억지긴 했다. 아, 내가 <laughs> 생각해도 좀 살짝 억지긴 했다.
푸차 프랜차이즈.
<laughs> 아니, 그래도 나는 인정 못하는데, 자. 난 프랜차이즈라고 끝까지 말해줄 거야. 이런 프랜차이즈가 얼마나 슬퍼하겠어. 자기를 줄여서 말한다고, 샤. 프랜차이즈라고 해주겠어. 나는 프랜차이즈라고 얘기해주겠어. 그러니까 올해가 마무르 정신으로다가 프랜차이즈!